오늘은 의인을 찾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을 제가 처음 읽었을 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브라함 되게 건방지다. <laughs> 어떻게 하나님 상대로 이렇게 딜을 할까? 뭐 이렇게 건방진 사람이지. 하나님이 야, 이런 사람을 그냥 가만 냅두시나? 참 희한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깨닫고 보니 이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기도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깨달았습니다. 아, 기도란 이렇게 하는 거구나. 기도라는 것이 뭘까요? 어, 하나님의 관심사가 나의 관심사와 하나로 맞춰지는 과정이 기도입니다. 어, 기도라는 것이 모범적인 기도가 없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이 있지만 이 기도를 뭐 이렇게 멋들어지게 해야만, 아, 이거는 진짜 괜찮은 기도야, 아, 오늘 기도 정말 잘했어, 나 오늘 기도 진짜 잘한 것 같아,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진짜 모범적인 기도라는 것은 그 기도 안에 하나님의 관심사가 담겨져 있느냐 아니냐 그 차이예요. 또한 하나님의 관심사가 백 퍼센트 반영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관심사에 나의 관심사를 조금씩 조금씩 계속해서 맞춰가는 그 과정, 저는 그 과정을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그 단순히 기도가 뭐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를 용서하여 주시고부터 시작하는 그 모든 기도의 순서가 있어요. 회개하고 그 다음에 용서를 구하고 그 다음에 간구하고 하나님 뜻을 이제 뭐 내가 열심히 헌신하겠다는 뭐 다짐을 하고 뭐 이런 기도의 모범적인 순서가 있지만 그냥 그런 거 다 차치하고 그냥 여러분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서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그냥 내가 대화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기도가 하나님과 대화잖아요. 오늘 아브라함처럼 내가 하나님과 대화를 한다고 생각해 보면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괜히 멋들어지게 사랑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안 할 거잖아요. 왜 꼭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될까요? 그래서 어렸을 때 다니던 교회에서 보니까 장로님들이 늘 그렇게 기도를 하더라고요. 이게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별로 하나님 앞에 솔직한 기도라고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 대형 교회에서, 큰 교회에서 사람들에게 뭔가 자기가 기도를 멋들이 하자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그런 마음밖에 보이지가 않았어요. 과연 하나님 앞에서 과연 저 말투로 저 목소리 톤으로 과연 저렇게 할까 싶은 그런 생각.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코람 데오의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 하나님 이 예배입니다. 기도란 것도 똑같습니다. 내가 이곳에서 기도를 하든 내가 각자의 가정과 내가 있는 곳에서 기도를 하든 기도는 철저하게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근데 그 대화 속에서 우리가 평행선을 달리는 그런 기도가 꾸준하게 나오고 있다면 바꾸셔야 됩니다.
기도를 오래 했음에도 불구하고, 신앙생활을 정말 오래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관심사가, 나의 관심사가 다른 방향 혹은 평행선을 달리고 있다면 그것은 응답받는 기도, 성경적인 기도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지금 보시고 계시는 이 그림은요, 이 사진은요, 기찻길이에요. 우리의 생각에는 분명히 저 선이 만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계속 달려보세요. 저 선이 만나나? 절대 안 만납니다. 그런 기도를 우리가 착각하며 하고 있다면 돌이켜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오늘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라는 계획을 가지고 천사들을 보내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간곡한 기도를 드립니다. 아브라함의 이 질문에 하나님의 귀찮으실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하나하나 다 대답을 해주세요. 얼마나 인자하신 하나님이십니까? 여기서 우리는 지속적으로 반복되는 단어에 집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 단어는요, 의인이에요. 두 번째 단어는 용서고요. 세 번째 단어는 멸하지 아니하겠다라는 이 세 가지 단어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묻습니다. 하나님, 만약에 그 성에 의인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 대답하십니다. 그 성에 만약 의인이 있다면 내가 그 의인으로 인해서 그 성의 백성들을 용서하고 멸하지 않겠다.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는 의인과 용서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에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오늘 설교의 키포인트가 숨겨져 있습니다. 진짜 모범적인 기도는 무엇이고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거듭났을 때 그 의인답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어떤 역사를 이뤄가기를 원하시는지 그 말씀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모범적인 기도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십이 절 후반부터 이십삼 절까지 함께 말씀을 읽어봅시다. 아브라함은 시작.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아멘. 알곡과 쭉정이가 있는데 쭉정이 빼내겠다고 알곡까지 싹 다 그르치는 일을 하면 되겠느냐는 그런 아브라함의 어떤 탄원서와 같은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중보기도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여러분, 이 오늘 기도가 아브라함의 개인적인 관심입니까? 아니에요. 아브라함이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살겠다고 하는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누굴 위해 기도합니까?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서 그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소돔에 자기의 조카 롯이 살고는 있어요. 근데 아브라함은 지금 조카 롯 한 명 때문에 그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 처음은 오십 명, 사십오 명, 사십 명 이렇게 열 명까지 줄어들지 않습니까? 그 숫자가 롯은 아니잖아요. 롯보다 더 많은 숫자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즉 그것은 뭐냐면 아브라함은 분명히 자기가 모르는 영혼들이지만 그 한 십 명, 십 명들을 위해서 지금 탄식하는 마음으로 중보하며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모범적인 기도입니다. 여러분, 뭐 텔레비전 보시다 보면 월드비전이나 뭐 아니면 뭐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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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눔 재단 이런 데서 막 솔직히 조금 이렇게 불쌍한 아이들을 이렇게 잘 광고해가지고 싹 띄워놓으면 아 마음이 움직여가지고 막 후원금 보내고 하시잖아요. 그런데 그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 한번 해보셨어요? 기도. 솔직한 기도. 돈은 보낼 수 있습니다. 근데 후원금은 보낼 수 있는데 정말 기도를 해봤냐는 말이에요. 어찌 보면 그리스도인에게 최고의 재산은 기도입니다. 내가 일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보내는 것보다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그 영혼을 변화시킬 수 있는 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함께 읽은 이 본문은 아브라함의 중보기도에 대한 내용입니다. 본문의 기도문은 시편을 제외하고는요, 구약에 기록된 기도 중에 가장 긴 기도문이에요. 하나님은 주권을 가지고 일하십니다. 그러니 소돔과 고모라가 악한 것을 보시고 멸망시키려고 하시잖아요. 이 주권을 갖고 일하시지만 너무나 인격적인 하나님이셔서 혼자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할래? 이렇게 안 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굳이 그냥 아브라함 몰래 그냥 심판하셔도 되는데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왜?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버지니까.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졌던 아브라함이니까 아브라함이 먼저 찾아오셔서 열방을 놓고 기도하는 사람이라 아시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홀로 일하지 않으시고 아브라함과 이렇게 딜을 하면서까지도 하나님의 뜻을 혹시나 관철시키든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거두시든지 그렇게 결정하려고 아브라함과 대화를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인간의 기도를 간절히 기다리시는 하나님 모습을 보게 돼요. 굳이 하나님이 인간의 기도를 바라지 않으시고 그냥 하나님 마음대로 하실 수 있지만 인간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인간과 함께 이 땅을 만들어 가기를 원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본성이 오늘 본문 가운데 드러나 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에 즉각 반응하고 하나님 앞에 섭니다. 그리고 지금 자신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 기도임을 그는 본능적으로 깨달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놀라운 기도의 대화의 내용을 오늘 함께 읽으셨지만 어, 저, 제가 성경을 읽을 때 제일 많이 하는 습관 중에 하나는요, 감정이입이거든요. 그럼 막 되게 막 그 벅차요. 그리고 뭔가 그 엄청난 대서사시에 제가 막 들어간 듯한 그런 느낌도 듭니다. 그래서 제가 아브라함이라는 마음을 가지고 이 성경을 읽어본 거예요. 내가 아브라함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 그렇게 성경을 읽어보시면 재밌습니다. 재밌어요. 성경 꼭 읽어보세요, 여러분. 어떤 인물이든지 그 인물이 모세다. 그 모세에다가 차아람을 대입해보는 거야. 아, 내가 어, 갈대상자에 버려졌던 아이였는데 내가 이집트의 왕자가 돼서, 어, 공주인데 쟤는? 잠깐만, 어쨌든 그래서 내가 성경 인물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내가 한번 글을 읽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마음이 다릅니다. 근데 제가 오늘 아브라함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성경을 읽어봤더니 어떤 마음이냐면 너무 화가 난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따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이 땅을 만드시고 이 모든 자손을 다 하늘의 별과 같이 저한테 많이 주시겠다고 하시고 나에게 뭐 믿음을 주시고 믿음을 통해서 이 땅을 뭐 이렇게 다스리라 뭐 번성하라 하셨는데 왜 하나님 마음대로 이렇게 다 멸망하시냐? 아, 진짜 하나님 저는 모르겠는데 혹시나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이 있으면 어떡하실 거냐? 이 방금 읽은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은 화가 난 모습처럼 아브라함 하나님께 따지는 듯한 그런 모습을 느껴지는 거예요. 왜 그런 마음이 제가 들었냐 생각해봤더니 오십부터 십까지 내려오는 그 과정들, 야, 마치 재판정에서 하나하나 조목조목 따져가면서 변론하듯이 따져가는 오십부터 십까지 내려가는 동안 하나님, 아브라함은 여러 차례 걸쳐서 의인이 있으면 어떻게 하실 거냐라고 따집니다. 여호와께서는 의인을 사랑하시고 악인의 길을 굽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그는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아브라함이 이렇게 기도할 수 있었던 까닭은 뭘까요? 하나님이 절대로 의인을 심판하지 않으시는 그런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기도의 모범으로 삼아야 될 지점이 또 한 가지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악인은 벌하시지만 의인은 사랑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즉 아브라함은 본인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의인으로 섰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께 따져가면서 기도를 할 수 있었지만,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은 자신이 하나님께 구원을 받을 수 있었던 것처럼 분명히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이 있을 텐데 그 의인을 하나님이 벌하실 거냐? 절대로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이거, 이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성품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보통 하나님에서 오해를 많이 하잖아요. 하나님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했는데 저렇게 했는데 이렇게 기도했는데 어떻게 하나님 그럴 수가 있어요? 하나님 저한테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만드시는 건가요? 뭐 이렇게 오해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가장 안 좋은 부분이 그 부분이에요. 오해하는 거. 하나님은 늘 변함이 없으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이 어떤 하나님인지 분명하게 알고 그 하나님께 우리를 기도를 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가장 모범적인 기도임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브라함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정확하게 기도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간절한 중보기도, 그런 간절한 남을 위한 기도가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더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결정적인 장면이 아닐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은 의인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시지만 의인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오십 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멘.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 두 단어가 있죠. 의인과 용서. 이 두 단어입니다. 이걸 절대 까먹지 마시고 끝까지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당시 죄가 들끓던 소돔 땅을 아예 멸망시키려고 작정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는 것이 너무 부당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하나님의 법칙에, 하나님의 원칙에 위배됩니다. 하나님의 원칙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아브라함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할 수 있었던 건데, 우리는 여기서 죄를 심판하셔야만 하는 공의의 하나님과 용서를 이루시는 사랑의 하나님의 두 가지 면을 동시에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의인을 통해서 사랑하시고 역사하시고 용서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의인을 통해서 모든 용서가 퍼져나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온 세상이 죄로 가득한 이 어두움의 시대에 하나님이 이루셨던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의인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모습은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분을 통해서 성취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시죠. 공중권세 잡은 사단 마귀가 다스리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은 인간인 동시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의인을 통해서 역사를 이뤄가셨습니다. 예수님 한 분을 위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사도 바울의 고백을 함께 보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한 사람의 시작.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아멘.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가 사라지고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예수님 한 분이 이루신 놀라운 큰 역사에 우리는 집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의인 되신 예수님 한 분이 죄를 해결하셨습니다. 그 누구도 씻을 수 없었던 죄의 얼룩을 깨끗하게 씻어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생명을 얻을 수 있게 되었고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의 역사가 지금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진 것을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렇게 분명하게 기록합니다. 예수님이 죄악 가운데 물들었던 이 세상으로 보내졌듯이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으로 보내졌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으로 보내셨듯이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제자로 삼으셔서 우리를 이 땅 가운데로 파송하셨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이곳에서 감당해야 될 사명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심장을 품은 사람들로서 주변의 많은 영혼들을 유익하게 하는 것입니다. 제가 청년기 때 이십 대 초반이죠. 어, 대학생 선교단체에서 가장 가슴 깊숙이 들어왔던 그 말 단어가 바로 이 부분이었어요. 청년아, 그리스도의 심장을 품어라. 와, 그 말을 듣는데 막 가슴이 콩탕콩탕콩탕 뛰는 거예요. 가슴이 벌렁벌렁 거려서 어, 맞아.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 있어. 우와, 막 심장이 벌렁벌렁 거리는 게, 아, 막 흥분이 주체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혈압이 왔나 봐요. 제가 설교 끝나고 나면 혈압 확 올라와요. 설교 때 너무 열정스럽게 막 하다 보니까 막 그렇게 보이지 않으세요? 막. 네, 그, 그러니까 이 말씀 드린 이유는 담임 목사의 고혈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laughs> 건강을 위해서. 어, 어. 예수님은 이 세상을 사랑하는 우리들로 하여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이죠. 함께 읽을까요? 이같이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까닭이 뭐냐? 너희 빛이, 그러니까 우리의 빛이, 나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해라. 내가, 나의 빛이 내 막 뒤에 후광이 있고 막 그런 거, 그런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이 모든 사람에게 보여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착한 행실을 해라. 선한 행실을 해라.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정말로 착하고 선한 행동을 너희 이웃들에게 보여줘라. 그러면 분명히 너희 빛이 그 사람들에게 비칠 것이다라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너무나 분명해졌습니다. 어둠이 가득한 이 땅에 많은 사람들에게 드리워진 이 어둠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을 비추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주변을 한번 둘러보십시오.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우리의 나라가 지금 얼마나 큰 위기에 있습니까? 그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어떤 거대한 역사를 내가 막 이뤄보겠습니다, 이런 것이 아니라 의인이 먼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의롭다고 여기는 사람이 먼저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죄가 깨끗이 씻어지고 죄인들이 용서의 축복을 누렸듯이 우리를 통해서 가정과 일터와 우리의 나라가 은혜와 긍휼을 얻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당대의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고 불렸던 노아처럼 그런 의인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의인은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고 그 뜻을 실천하며 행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의인임을, 그 사람이 바로 구원받은 사람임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그 의인을 지금 찾고 계십니다.
안 보이시나? <laughs> 여기 많은데 여기 여기 지금 되게 많으세요 여기. 네, 김유한, 박준혁, 박종혁, 아멘. 아, 오, 얘, 얘 혼자 안 했어, 이거 안 했어. 아, 두 명 이거 들었는데. <laughs> 자, 하나님 의인을 찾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삼십이 절 말씀을 함께 우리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시작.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십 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다소 건방져 보이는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상대로 딜을 하면서 오십부터 사십오 명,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마침내 열 명까지 줄어듭니다. 저는 진짜 하나님이 야, 인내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여기서 알 수 있었어요. 진짜 하나님 대단하시다. 어떻게 이걸 이 딜을 받지? <laughs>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물음에 이렇게 대답하시죠. 내가 의인 열 명으로 말미암아 그곳을 멸하지 않겠다. 야, 마지막까지 해달라는 다 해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 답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분명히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애타게 의인을 찾고 계신 거예요. 단 열 명이라도 괜찮다. 그 의인만 발견할 수 있다면 내가 결코 그 땅을 벌하지 않겠다 하는 그런 하나님은 정말로 의인이 그 땅에 있기를 바라셨던 거예요. 어떻게든 의인을 찾아가지고 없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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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봐 나 이 땅 멸할 거야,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제발 의인이 있었으면 좋겠다. 어떻게든 소돔에 의인이 열 명 있었으면 좋겠다. 나도 원한다. 아브라함처럼 나도 의인이 열 명 있었으면 좋겠어. 나도 그 땅을 벌하기 싫어. 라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알, 잘 알고 있듯이 소돔 땅에는 의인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땅은 극렬한 진노를 피할 수가 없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멸절당한 소돔을 기억해 보십시오. 우리가 거하는 이곳도 소돔처럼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가능하시거든요. 근데 다행이에요. 지금 우리가 열 명 넘잖아요. 우리 다 의인이니까 다행입니다. 아멘? 아무도 아멘 안 하면 어떡해요? <laughs> 여러분, 이 땅이 소돔이 되면 안 됩니다. <laughs> 어, 하나님은 지금도 안타까운 심정으로 의인을 찾고 계십니다. 왜 여러분 찔리세요? 왠지 나 의인은 아닌 것 같아서 찔리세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과연 하나님 앞, 하나님 앞에 내가 의인으로 인정받을 수 있을까? 어, 난 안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아멘이 안 나오십니까? 그럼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시면 예수님이 인자가 올 때 세상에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즉 예수님은 약간 비관적으로 말씀하셨는데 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날에 그 마지막 때가 가까워질수록 믿는 자를 더 찾아볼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왜요? 이 공, 사탄이 공중권세 잡고 있는 이 세상이 너무나 악하기 때문에 이 악한 세상에서 온전하게 믿음을 지켜 살아나가기가 정말 힘들다라고 예수님은 그 말씀을 하신 겁니다.
예수님 승천하신 이후에 핍박은 더 거세졌고요. 예수님 승천하신 이후에 이천 년이 흘렀지만 지금도 여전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죄악에 관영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한 이기주의와 개인주의, 그리고 이기심, 욕망, 그런 것들로 우리 사회는 점철, 점철되어 있고 돈이 전부인 세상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돈이 있으면 다 되는 세상이라면서요. 네. 그런 세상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 세상에서 우리는 지금 어떤 모습으로 살아갑니까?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그런 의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십 명부터 열 명까지 줄어드는 이 엄청난 딜을 하나님과 하면서 하나님께 끝까지 붙들고 매달렸던 아브라함처럼 그렇게 여러분 기도하고 있냐는 말이에요. 우리가 지난 주간 말씀을 이제 묵상했듯이 이제 이미 소돔 땅에 이제 심판을 받고 소돔 땅에서 아브라함의 조카 롯만 구원을 받습니다. 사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간곡히 기도를 올리게 된 것도 그의 핏줄 때문인 조카인 롯 때문이었겠죠. 그래서 십구 장 이십구 절에서는 창세기 십구 장 이십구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셔서 롯을 구원하셨다라고 대놓고 이야기합니다. 즉 소돔에 의인이 없어서 그곳은 무너지게 되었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 아브라함이라는 의인 한 명을 생각하셔서 그나마 롯 한 명이라도 구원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이 땅 가운데 우리 푸른숲 교회를 통하여서 아브라함과 같은 의인을 찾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주인공, 하나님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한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의인은 아브라함처럼 구원과 용서의 하나님을 분명히 알고 믿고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뜻과 방법이 도무지 이해가 안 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기껏 만들어 놓으시고 왜 소돔을 멸망하십니까? 라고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인간의 이 좁디 좁은 이성의 한계로는 도무지 하나님의 깊고 넓은 광대하신 뜻을 이해할 수가 없는 것이 당연합니다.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상황 속에서 아브라함처럼 그저 솔직한 감정을 가지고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최고의 모범적인 기도는요, 솔직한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과 정직하고 깊은 관계를 맺기 위해서 여러분 발버둥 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한 가지가 있죠. 아브라함은 쉽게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오십 명에서 열 명까지 줄어드는 그 과정 속에서 계속 하나님께 묻고 매달리는 그런 기도를 아브라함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이 주일 아침 우리 함께 모여서 예배합니다. 아브라함의 기도가 바로 나의 기도, 바로 여러분의 기도, 우리 공동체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 혼자 기도하기에 지친다고 생각하면 옆에 있는 우리 푸른숲 가족들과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기도 제목이 저 사람의 기도 제목이 될 수 있도록, 그런 것이 바로 공동체의 기도 제목입니다. 아브라함이 롯 외에는 아무도 생판 아는 사람 없었던 소돔 땅을 위해서 하나님께 중보하는 기도를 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우리 푸른숲 공동체 안에서 각자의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고 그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중보기도 공동체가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그래서 모인 거예요. 교회는 모여서 자기네 나름대로 뭐 취미생활하고 자기네 나름대로 하고 싶은 거 하고 이 안에서 뭐 내가 더 높아지려고 하는 그런 짓 하라고 교회로 모인 게 아니라 함께 모이며 기도하고 흩어지면 전도하라고 모인 것이 교회입니다. 나 혼자 끙끙 앓지 말고 서로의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귀하고 복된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는 우리 푸른숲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